두근두근 TV속으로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도 시청자가 KBS의 제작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함께 하실 분 소개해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케미단 사기로 활동 중인 대학생 정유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미래 세대의 시청자로서 1020 세대로서 다양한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어떤 제작 현장을 다녀오셨나요?
네, 제가 다녀온 현장은 바로 스모킹건입니다. 교묘하게 진화하고 있는 범죄에 맞서 사건을 분석하는 전문가와 숨겨진 진실을 찾아가는 범죄 추리 토크 프로그램인데요. 시간이 지나 잊혀졌거나 과거 크게 관심받지 못한 사건을 재조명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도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스모킹건은 연기 나는 총이라는 뜻으로 범죄 해결의 결정적인 증거를 의미하는데요. 우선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스모킹건 녹화가 있다고 해서 토요일 아침부터 달려왔습니다. 범죄 현장과 과학수사를 낱낱이 파헤쳐 시청자들에게 생생하게 전달해주는 현장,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함께 가볼까요? 가장 먼저 스튜디오로 가봤습니다.
오, 스모킹건 맞네요.
다행히 제가 잘 찾아왔습니다. 출연진도 곧 도착했는데요. 사건 속의 진실을 찾아내 활약하는 분들이죠. 제작진은 각 역할에 맞춰 부지런히 준비했고요. 녹화에 대해 의논하고 철저하게 장비를 점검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여기 계시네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의 노력이 모여서 프로그램이 탄생된 거겠죠? 매주 목요일 밤마다 방송되는 스모킹건, 2023년 첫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과학수사대 스모킹건 첫 번째 사건 제목부터 충격적인데요. 아는 게 지금 제목밖에 없네요. 어떤 사건이죠?
조카를 데리고 수영장에 갔는데 잘 놀고 있던 둘째 딸이 물 위로 축 처진 채 떠오릅니다.
엄마가 어떻게, 저 엄마인 저로서는 생각만 해도 되게 믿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스모킹건이 출연자들에게 주는 영향도 궁금했는데요.
내 아이가 그것도.
이혜원 씨에게 물어봤습니다.
스모킹건 출연하고 나서 이전과 달라진 점이 있으신가요?
네, 스모킹건을 하고 나서는 정말 더 엄마의 마음으로 또 대한민국의 한 여자의 마음으로 이런 시선으로 보게 되니 아, 내 주변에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구나. 아니면 현재 일어나는 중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해서 주변 사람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좀 특히나 이제 노약자분들을 제가 더 관심 있게 보게 되더라고요.
예언남 박 씨가 나타나면서부터 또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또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전직 강력계 형사, 범죄학연구소의 김복준 연구위원님도 만나보고 싶었는데요. 대기실로 찾아가 봤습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어서 와요. 예. 아, 예, 예. 앉으십시오. 예, 예. 예.
다양한 범죄와 사건을 날카로운 시선으로 짚어내고 계신데요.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나 추리 비법 같은 게 있으실까요?
현장을 그리는 데서부터 시작돼요. 연상하는 데서부터. 현장을 연상을 하고, 현장을 연상을 하면은 그 현장에서 보이는 게 분명히 있어요. 이를테면 진짜 잔인하게 그 살해된 피해자의 모습을 보면서 그 모습 속에서 어떤 검거 의지 같은 것도 굉장히 크게 생성이 되고요. 사실 수사는 검거 의지가 50%를 먹고 들어간다고 그래요. 현장은 사건이 해결되기 전까지 수십 번, 수백 번 찾아가는 습관이 있거든요, 저는. 즉 말하면 그거는 이제 바꿔서 얘기하면 발로 뛰는 거죠. 발로 뛴다는 얘기는 또 유추하면 한 번 더 생각해 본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지난 1월에는 부산 돌려차기 사건 피해자가 직접 출연했습니다.
저는 범죄 시사 프로그램을 빠짐없이 챙겨보는 평범한 26살이었습니다.
누구나 범죄 피해자가 될 수 있고 살아있으니 바꿀 수 있다는 각오로 용기를 낸 거였죠.
범인이 보던 말던 나는 여기서 숨지 않겠다라는 표현을 너무 하고 싶었고 살아있으니까 바꿀 수 있다를 적어놓고 계속 그걸 보면서 집 앞을 나갔던 것 같아요.
피해자가 직접 진실을 파헤치고 가해자에게 합당한 처벌을 받게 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사회에 큰
지금은 서서히 바뀌고 있고 결국 이 말이 사실이 된 거예요.
정말 당연한 생각, 당연한 상식에 기반한 질문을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법률이 전 움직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향을 일으킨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이것도 치유 과정인 것 같아요.
피해자에게 위로와 응원을 전하는 장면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프로그램 기획 단계부터 지금까지 연출을 맡고 있는 PD님, 스모킹건이 전하는 메시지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그 스모킹 건이 꼭 범죄 현장에 있는 그 물리적 증거물만이 아닐 수도 있겠다. 사실 이제 궁극적인 smoking gun은 인간이다. 그게 이제 그 인간이 그 수사를 하는 수사관일 수도 있고 과학 수사를 하시는 뭐 법의학 교수님일 수도 있고, 또는 때로는 요즘에는 그 피해자가 직접 나서서 사건을 해결하거나 또는 이 우리나라 수사 시스템이 불합리한 거를 피해자가 직접 나서서 해결하거나 뭐 이런 것들. 프로그램을 해가면 해갈수록 궁극의 smoking gun은 물리적 증거라기보다는 그 사람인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해서 지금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
한 번씩 스탠바이 멘트 큐.
녹화가 시작되고 진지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유난히도 매서운 바람이 불던 아침 28살 B씨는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으로 어떤 도구를 사용했는지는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법의학자 유성호 교수님은 사건을 풀어가며 신뢰감을 더했는데요.
알 수 있죠.
제가 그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서 느낀 건데 학교 폭력을 다루는 그런 시사물들이 많아졌는데 그러면 그 학교 폭력 예방 효과도 혹시 뛰어났는지 궁금합니다.
우리 이 프로그램도 단순히 범죄를 엿보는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이게 인식이라는 게 중요해요. 예전에 이제 뭐 아이들끼리 싸움이라고 치부할 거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또 어떤 참혹한 결과가 있을 수 있을지, 또 이게 한 개인의 미래까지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를 우리가 보여줌으로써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걸 보여줘도 되나 이런 생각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사회적으로 이거를 공개적으로 펼쳐짐에 있어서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게 나쁘다는 것과 또 방관자로서 있던 우리 어른들이 이제는 이걸 개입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심어준 것만으로도 또 사회적 이슈로서 사회적 대책이 필요하다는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대구 중학생 학교폭력을 다룬 편에서는 고 권승민 군의 어머니가 전하는 메시지가 인상적이었어요.
승민이처럼 고통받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꼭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참지 말고 반드시 아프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도와줄 사람이 정말 많은데 몰라서 지금 그 도움을 못 받고 있는 것이 많아요. 그러니까 아프면 아프다고, 힘들면 힘들다고 꼭 얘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래도 우리 프로그램이 뭔가 무섭고 경악스럽고 끔찍하고 흥미진진한 이런 프로그램이 되기보다는 따뜻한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피해자들의 입장에 공감하고 약자를 좀 보듬을 수 있고 제도적으로도 사회가 더 안전할 수 있게 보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다 같이 고민하고 생각해보는, 그래서 사실은 나쁜 사람도 많지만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 도와주기 위해 애쓰는 숨어있는 영웅이 더 많다는 걸 알려주는 그런 따뜻한 프로였으면 좋겠어요.
범죄의 사각지대에 대한 관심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 영향을 주는 프로그램이 되길 바랍니다.
네, 현장에서 출연진과 제작진이 정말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줬는데요. 다녀오신 소감 어떠셨나요?
네, 특히 담당 PD님께서는 스모킹건이 장르적으로는 범죄물이라고 하셨지만 궁극적으로는 휴먼 프로그램이라고 하셨는데요. 인간다운 삶에 대해 성찰해 볼 수 있도록 프로그램 제작에 의의를 둔다고 합니다. 저 또한 피해자의 입장에 공감하고 사람다움이란 무엇인지 되새겨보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희도 덕분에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와 함께하는 코너 두근두근 TV속으로 프로그램 홈페이지와 KBS 시청자 상담실을 통해서 신청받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